길에서 죽은 여자. 어떤 여자가 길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어 있었다. 아무도 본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 그 여자의 손에는 종이가 있었는데 CNY라고 적혀 있었고, 범인은 누굴까? 피해자의 남편이자 무역회사에 다니는 A씨, 피해자의 회사 사장이자 온라인 네이버 회사에 다니는 B씨, 피해자의 언니이자 사탕공장을 운영하는 C씨, 피해자의 조카이자 유명대학교 학생인 G씨? 일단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정말로 CNY만 보고 얘네들 중에서 유추를 해야 되네. CNY랑 뭔가 연관되는 게 1도 없지 않나요? 조카니까 cousin 해가지고 C가 되긴 하는데 유명대학교에 설마 Y를 갖다 붙이진 않았겠지? 조카의 cousin이랑 유명대학교에 Y를 갖다 놓는 그런 문제는 아니겠죠 이거? C로 하는 거면은 company? Company 하면 또 회사가 나오긴 하는데, 근데 Y가 뭐지? 사탕도 되네. 사탕도 캔디네, candy. CANDY? Candy? 그래서 N이 이게 제일 앞에 글자랑 제일 마지막 그거를 쓴 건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맞췄어야 되는데. 내가 자꾸 CNY, CNY 해놓고 AND를 생각을 못했네. 알파벳의 다른 점. 4개의 알파벳 중에 1개의 다른 알파벳은 무엇인가? B, D, B, D, O, W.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되게 다를 만한 이유들이 진짜 많다. 이것도 직선이기 때문에 다르기도 하고, 이거는 모음이기 때문에 또 다르기도 해. 이건 힌트 한번 보자. 아, 힌트가 진짜 정답인데? 아, 정답 나왔네요. 상하 이게 대칭이 되네. W가 정답이었네요. 자, 4번 정답. 자, 이태원 식당에서 무슨 일이? 이태원 식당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60대 천주교자 신자 K는 근처에 사는 외국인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둔기로 뒤통수를 얻어맞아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 외국인 친구들 4명을 자신의 가게에 초대해 저녁을 먹고 있다가 말다툼 끝에 싸움이 난 것이다. K는 현장에서 도마를 끌어안고 쓰러져 있었는데 용의자 4명은 모두 범인을 보행하고 있다. 도마스? 도마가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에요? 나 처음 들어보는데? 자꾸 왜 도마스에 자꾸 이렇게 신경이 쓰이지? 이게 천주교 얘기가 나온 거 보니까 약간 천주교랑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힌트 한번 볼까? 어, 진짜네? 아, 도마 안중근. 도마는 어떤 영어를 우리나라에서 표현으로 쓴 거래. 몰라. <laughs> 야, 설마 토마스 맞아? 진짜 도마스? 설마? 2번 해볼까? 약간 노다지 같은 그런 거네. 노다지가 이제 노터치거든요, 여러분들. 노터치인데 이제 그거를 우리나라 예전 분들이 영어를 잘 모르시니까 이걸 노다지라고 막 불렀대. 토마스를 이제 도마라고 했구나. 아, 거짓말은 보여요. 최근 한 연쇄살인범이 평소 스님 복장을 하고 돌아다닌다는 첩보를 받고 경찰이 대대적인 수사에 나섰다. 밤 12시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했다. 전화를 받자마자 철야 수사를 하던 경찰이 출동해 사건이 발생한 신림동 지역 근처에 있던 스님 4명을 붙잡았다. 4명 중 거짓말하고 있는 범인 누구?
해인사에서 방금 올라왔어요. 저희 절이 경영난으로 문을 닫아 이사 중이었어요. 길 상사에서 기차 타고 서울 오니 이 시간이네요. 주지 스님이 아파서 의사를 모시러 간 중. 아, 그렇긴 하다. 12시에 이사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네요. 그게 맞긴 하다. 2번인 것 같은데? 잠깐. 이거 길상사가 이거 정답인 것 같은데요? 왜냐면 내가 찾아보니까 길상사가 서울에 있어. 근데 길상사에서 기차 타고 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맞죠? 내가 찾아보니까 서울 성북구에 있대, 성북구에. 근데 기차를 타고 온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병원에 실려갔어요. 한 CEO의 아내가 괴한의 습격을 받았다. 그 집에서 일하는 가정부는 제일 먼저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온 후 사고를 당한 아내의 남편, 친구, 그리고 가족들에게 휴대폰으로 전화해서 사모님이 땡땡 병원으로 실려가셨으니 어서 와주세요 라고 했다. 경찰은 병원에 사람들이 도착하자마자 하는 얘기를 듣고 한 명을 용의자로 체포했다. 누굴까? 언니, 이게 무슨 일이니? 친구 A, 어떤 상황인 거예요? 남편, 내 아내를 찌른 놈이 누구야? 친구 B, 오전에도 통화했는데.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여기 찔렸다는 얘기가 없네. 걔한테 습격만 받았고, 찔렸다는 얘기가 없네요. 맞네. 이거 3번이네요. 헤어샵 원장의 비극. 한 헤어샵 원장이 가게에서 영업시간 전 숨진 채 발견되었다. 워낙 악독해서 일하는 직원들의 비난을 받고 있던 사람이었다. 경찰은 4명의 직원을 용의자로 지목하고 사망 추정 시간 2시간 만에 모두 모이게 했는데, 경찰은 이들의 손을 보고 거짓말을 하는 범인을 발견했다. 누구일까? 물감 묻은 손, 가게 페인트 칠하고 있었어요. 더러운 손, 내내 가게 2층 청소했어요. 손톱이 알록달록한 손, 저는 네일 아트, 네일 담당이라 좀 전에 도착했어요. 팽팽하고 깨끗한 손, 2시간 전에 목욕하고 왔어요. <laughs> 물속에 오래 있으면 손 쭈글쭈글해진다고? 진짜 그게 맞나? 쭈글쭈글해져서? 이거 혹시 하셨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그렇게 빨리 유출한다고? 아, 좀 이거 의심되는데 이거 하셨던 분들인 것 같은데. 자, 나누기의 결과 100을 반으로, 100의 반을 2분의 1로 나누면 50인데 너무 뻔해. 그건 정답이 아닐 것 같아. 그럼 100의 반을 2분의 1로 나눴으니까 25지. 그러면 100의 반이니까 50을 25, 2분의 1로 나누니까 25. 아! 100의 반이 50이고 2분의 1로 나누면 25잖아. 아, 2분의 1로 나누면 곱셈이 되는구나. 100이네. 어디에 숨어 있을까? 마약 밀매업자가 자신의 방에 마약을 숨겨놓았다는 제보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다. 밀매업자는 현장 체포를 했지만 마약은 도저히 찾을 수 없었는데, 평소 잘난 척하는 걸 좋아하는 밀매업자는 경찰이 조롱하듯이 스피커에 넣어뒀으니 못 찾죠. 스피커도 방 안에 절대 드러나지 않는 곳에 숨겨놨는데 이렇게 정보를 주고 만 것이다. 그런데 진짜 아무리 뒤져도 방에 스피커가 없었다. 그때 경찰은 번뜩 생각이 나서 가져온 물건이 있는데 무엇일까? 그럼 뭘 찾아야 돼? 스피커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누가 봐도 자석 아니에요? 자석이 쇠 성질로 돼 있으니까 자석 갖고 오면, 자석 엄청나게 큰 거 갖고 오면은, 아니면은 블루투스 스피커인가? 휴대폰으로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노래 트나? 정답은 자석!
스피커는 자석에 붙어있으니 방안, 바닥, 천장 어디든 자석 던져놓으면 붙는 곳이 맞네요, 제 말이. 마법사의 저주. 어느 나라의 왕이 백성을 돌보지 않고 자기만 호의호식하며 살고 있었다. 그러자 왕이 혼내주기 위해 마법사가 나타난 왕을 뿔이 머리에 두 개, 꽁무니에 한 개 달린 동물로 만들어버렸다. 마법사는 왕을 어떤 동물로 만들었을까? 일단 1번 사슴, 2번 양, 3번 염소, 4번 파리? 머리에 두 개의 뿔이 달린 거는 사슴이랑 양, 꽁무니에 뿔이 있다는 게 뭔지 모르겠네. 뿔이, <laughs> 머리를 일단 그려. 머리에 뿔이 두 개가 있어. 근데 꽁무니에 뿔이 있다는 거 보니까 일단 몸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몸통이 있고 여기에 뿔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날개만 있으면 무조건 벌인데? 이거 꿀벌 아니에요? 누가 봐도 이거는 꿀벌인데? 아니, 그림을 합쳐보래. 어? 아, 그거구나. 그거네. 아, 이거 염소네. 염소 이거 수염 있잖아, 수염. 염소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여기 수염 이렇게 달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생겼잖아. 아, 염소네, 염소네. 꽁무니가 여기 요거였네, 요거. 요거 수염, 수염. 누가 봐도 염소인데, 이거? 이거, 여기 염소잖아, 이거. 그쵸? 아, 정답은 염소 같아, 염소 같아. 아! 염소가 아니라는데? 일단 왕을 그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 뿔을 두 개를 넣고. 일단 정답은 사슴이랑 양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사슴을 한번 그려볼까? 사슴이 어떻게 생겼지? 양은 어떻게 생겼지? 양은 근데 약간 뿔이 약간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 이게 양이고, 사슴이 어떻게 생겼지? 이게 사슴, 이렇게 사슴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그냥 찍자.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일단 힌트 자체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양! 나는 그림판을 왜 키고 있었던 거고, 그림을 왜 그리고 있었던 거고, 무엇을 위해서 그림판을 켰던 것인가. 집중을 다해서 엄청난 그림 실력을 선보였지만 결국에는 그림이 아니라 한문이었네요. 한문이면은 힌트에다 그냥 한문이라고 쓰면 되지 뭘 합쳐보라고 그래. 어떻게 알아 이러면. 내가 이거 양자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아깝다. 다음 판 갑시다.